위기시대의 대통령은 철학과 비전이 뚜렷하고 기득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강력한 추진력을 장착하고 있어야 합니다. 완전한 친일 독재의 청산, 검찰개혁, 언론개혁, 경제개혁, 재벌개혁, 그동안 우리 민주정부가 못다 이룬 이 염원들을 2년 안에 신속하고 완벽하게 성취해내야 합니다. 한 명의 공직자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지, 과감한 정치 행정개혁이 어떻게 가능한지, 그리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여러분의 눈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존경하는 전북, 전남, 광주의 시도민 여러분, 정당 지지율, 대통령 지지도는 그런대로 괜찮은데 왜 정권 교체 여론이 더 높겠습니까? 야당은 아직도 정신 못 차렸다. 정부 여당이 부정부패도 안 하고 경제, 방역, 남북관계, 외교 다 잘하는데 부동산 문제 잘 못 풀었다. 사회 경제 개혁 기대에 못 미친다. 다음 정부는 지금보다는 더 나았으면 좋겠다. 이게 바로 국민의 염원, 이게 바로 국민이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 아니겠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정권 재창출도 중요하지만 어떤 정권 재창출이냐가 훨씬 더 중요합니다. 국민이 원하는 것은 단순한 정권 연장도 무조건적인 정치 세력 교체도 아닙니다. 더 새롭고 더 유능하고 더 국민의 마음을 살피는 그런 정부를 원하는 것입니다. 저 이재명은 정규 교육도 제대로 못 받은 장애인 소년 노동자 출신 변방의 아웃사이더입니다. 그러나 태생적인 열세와 기득권의 그 엄혹한 핍박 속에서도 바르고 굳세게 용감하고 청렴하게 위기를 기회로 만들면서 어떤 정치인보다 더 많은 성과로 주권자의 선택에 보답해왔습니다. 저는 어딘가에, 누군가에, 무엇인가에 기대어서 대통령 되고 싶지 않습니다. 오로지 더 새로운 길을 내는 저 이재명만의 비전과 실적에서 증명된 실력으로 국민께 선택받고 싶습니다. 경선이 경쟁을 넘어서서 네거티브 흑색 선전으로 균열과 갈등의 전쟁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분열과 불복의 씨앗이 자라지 않을 수 있도록 여러분이 힘을 모아주십시오. 문재인 대통령을 잇는 다음 대통령의 임무는 무엇이어야 합니까? 위기의 시대 4기 민주정부의 대통령은 어떤 리더여야 합니까? 차기 대통령은 집권의 초기를 역사상 가장 강력한 민주개혁 국회와 함께합니다. 민주당 169석, 개혁진영 189석. 이 나라 정부 수립 이래 이런 개혁진영의 호기는 없었습니다. 압도적인 민주개혁 국회와 함께할 2022년부터 2024년 그 2년은 정조 이래 최대치의 개혁을 해낼 수 있는 역사적인 기회입니다. 완전한 친일 독재의 청산, 검찰개혁, 언론개혁, 경제개혁, 재벌개혁, 그동안 우리 민주정부가 못다 이룬 이 염원들을 이 2년 안에 신속하고 완벽하게 성취해내야 합니다. 위기시대의 대통령은 철학과 비전이 뚜렷하고 기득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와 강력한 추진력을 장착하고 있어야 합니다. 윤석열 검찰이 피의자를 겁박해서 이재명의 허물을 하나만이라도 내놓으라고 표적 수사했다는 보도 얼마 전에 봤습니다. 저 이재명은 32년 동안 일상적으로 당해온 일이라서 전혀 새롭지가 않았습니다. 불법과 뇌물로 얼룩진 대장동 민간개발 사업을 공영개발로 바꿨습니다. 그거 국민의힘 정치인과 그에 추종하는 세력들이 해먹던 사업입니다. 공영개발하는 거 민영개발로 바꿨는데 제가 시장 돼서 다시 성남시 공영개발로 바꿨습니다. 얼마나 공격을 많이 당했겠습니까? 가장 청렴했고 가장 시민 위해서 열심히 일했던 저를 부패한 정치인으로, 무능한 정치인으로, 나쁜 정치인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국민의힘 여기 부화내동하고 있습니까? 있습니다. 누가 이 사업 해먹었습니까? 국민의힘 그쪽 세력들 아닙니까? 그런데도 뻔뻔하게 이 개발이익 전부 다 자기들이 먹으려다 실패하니까 그래서 공격하고, 이번에는 아예 우리와 아무 관계도 없는 그 개발 사업자 내부 문제를 제가 알 수도 없는 일을 가지고 저를 음해하고 있습니다.
저 이재명도 가짜뉴스에서 속아가지고 광주 민주화운동 여기 이 전일 빌딩에 기총소사가 이루어진 이 일조차도 우리 폭도들인 광주 시민들이 경찰서 습격해가지고 총 뺏어서 군인들을 살상했기 때문에 벌어진 일로 알았습니다. 제가 군사 반란 세력의 동조자요 가담자가 됐습니다. 2차 가해에 참여했습니다. 이런 언론 반드시 고쳐야 되는데 누가 하겠습니까? 5.18의 진실을 알게 되면서 죄책감과 수치심 때문에 제가 많은 사람들이 그랬던 것처럼 제 인생을 바꿨습니다. 개인적 영달을 꿈꾸다가 나처럼 속아서 범죄자가 되는 이 역사에 반하는 그런 범죄 행위에 가담하는 일이 없도록 좀 더 공정한 세상에서 모든 사람들이 공정한 기회를 누리고 인간다운 삶이 보장되고 합당한 보상 가능한 사회 만들자고 제 삶을 통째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광주는 저를 사회적으로 새롭게 태어나게 한 저의 사회적 어머니입니다. 그 이후에 저의 삶은 지금까지 한 번의 예외도 없이 처음부터 끝까지 기득권과의 투쟁이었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할 일을 피하지 않았습니다. 돈의 유혹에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불의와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제가 단 한 톨의 먼지나 단 1원의 부정부패라도 있었더라면 저는 가루가 됐을 겁니다. 이 자리에 서 있지도 못했을 겁니다. 기득권의 공격은 지금 이 순간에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온갖 왜곡과 음해, 흑색 선전의 그 장막을 헤치고 저 이재명이 어떤 삶을 어떻게 살아왔는지, 어떤 일을 해오고 있었는지 현명하게 가려 판단해 주십시오. 누군가의 미래는 현재의 거울에 비친 그의 미래입니다. 청렴했고 국민과의 약속을 지켜왔고 실적으로 실력을 증명해온 그런 사람만이 앞으로도 약속을 지키고 청렴하고 열심히 일합니다. 저는 일을 할 줄 압니다. 국민이 맡긴 권한을 어떻게 사용할지도 잘 압니다. 공직자들이 오로지 국민들을 위해서 열심히 일하게 하는 방법도 압니다. 대한민국 공직자 100만이 국민을 위한 공복으로서 충실하게 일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명의 공직자가 얼마나 많은 일을 해낼 수 있는지, 과감한 정치 행정개혁이 어떻게 가능한지, 그리고 어떤 결과를 만들어내는지를 여러분의 눈앞에 보여드리겠습니다.